No, 아무렇지 않게 지나가는 나. Girl, I wanna be with you tonight. 널 만나도 되는 게 맞는 건지. Girl, you got a crush on me, alright. 그래 난 사실 난 내 모습이 아른걸.
네 얼굴이 계속 아른거려. 아무것도 못할 만큼 너라는 뿔에 갇혀버린 나 헤엄쳐 나올 수가 없어.
여러분, 이 노래 외우겠죠?
내가 왜 이런지 자꾸만 너를 두죠. Why playing my heart? 하지만 내게 너를 굳이 혹시 부담스러워 보일까 서울도 난 내게 말은 걸 당황한 모습이 난 내게 더 끌리는 걸.
Girl, I wanna be with you tonight. 널 만나도 되는 게 맞는 건지. Girl, you got a crush on me, alright. 그래 난 사실 난 내 모습이 아른걸.
네 얼굴이 계속 아른거려. 아무것도 못할 만큼 너라는 뿔에 갇혀버린 나 헤엄쳐 나올 수가 없어.
아무것도 못할 만큼 계속 아른거려. 아무것도 못할 만큼
네 얼굴이 계속 아른거려. 아무것도 못할 만큼 너라는 뿔에 갇혀버린 나 헤엄쳐 나올 수가 없어. 네 얼굴이 계속 아른거려. 아무것도 못할 만큼 너라는 뿔에 갇혀버린 나 헤엄쳐 나올 수가 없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희들 공연에 그 징크스라고 해야 되나? 미신이 하나 있거든요. 사운드 음향 사고가 나면은 그 공연은 성공한다라는 징크스가 있어요.
네. 네. 근데 정말 저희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요.
네.
음향사고가 좀 이 정도로 이렇게 두 번 이상 심각하게 나는 공연은
아주 심각하게 잘 된다는 뜻입니다.
네, 제대로 난 공연은요, 이상하게 되게 반응이 되게 성공적인 공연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성공적인 공연이 될 수 있도록 시간을 열심히 올려서 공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아까 사고가 나서 그런지 갑자기 긴장이 확 풀려버린 거예요. 그래서 되게 즐겁네요, 여러분. 예.
아주 잘 보여가지고 되게 부끄럽습니다.
네. 이런 이렇게 쇼윈도 콘서트를 정말 해볼 일이 없잖아요. 그래서 처음 해보는데 일단 류재현 감독님이 저희 불러줘서 너무 <laughs> 감사드리고요. 되게 신기해요. 여러분 어떠실지 모르겠는데요. 뭔가 저는 여러분들도 보고 지금 제 모습도 비춰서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좋은데요? 네. <laughs>
거울 보면서 하는 것 같은데 뒤에 사람들이 있어.
네, 되게 신기해요. 그럼 여러분, 다음 곡들을 들려드릴 텐데요. 이제 조금 분위기를 전환시켜서 저희 나름 요즘의 자랑곡이라고 할 수 있는 곡이 있습니다. 말해주시죠.
네, 이게 저희가 가수 윤상님께서 이제 프로듀서들을 선발하는 competition을 가졌어요. 저희가 영광스럽게도 1등을 거머쥔 곡입니다.
우승!
우승.
네. 그래서 좀 여기저기 소개, 그 competition 덕분에 여기저기 소개도 많이 되고, 그리고 그 곡, 우승곡 뒤에 바로 연달아서 들려드릴 곡은요. 또 얼마 전, 저번 주인가요? SBS 인기가요에 이제 저희 영상이 소개가 돼서 잠깐 아주 찰나의 순간 멜론 실시간 검색 1위를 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저희의 조금 요즘 영광스러운 그런 시간을 지낸 곡들 연달아서 들려드릴게요. Ma, Witness 그리고 Good Boy 들려드릴게요.
I try so hard, more than forever. 나 이대로 버리고 싶다고. 그만 좀 말해봐. 어디서 뭘 하는지. 잠깐이었잖아. 내가 자리를 비웠지.
지겹게 울려대는 전화벨이 피곤해져 버린 지 오래죠. 이 정도면 됐잖아. 뻔히 보이는 네 표정 사라지고 있어 마음까지.
Try so hard.
More than forever. 나 이대로 떠나버리고 싶다고 can't deny. 사랑은 아는데 나 잠깐만 아무도 모르는 것으로. 더 모르는 것으로. 더 모르는 것으로.
매일 똑같은 내정을 내게 바라지는 마. I am not your best friend. 선택한 그 감정은 남아있지도 않아. 나쁘게 봐도 좋아.
I try so hard. More than forever. 나 이대로 떠나버리고 싶다고 can't deny. 사랑은 아는데 나 잠깐만 아무도 모르는 것으로. 더 모르는 것으로. 더 모르는 것으로. 내게 남았던 얘기야. 다른 것도 두 번 묻는 마. 근데 정신 너는 맞춰. 진짜 너는 아니야. 가장 숨을 쉴 수만 있게 해줘. 왜 진짜 너는 아니야. 가장 숨을 쉴 수만 있게 해줘. 나 이대로 떠나버리고 싶다고 can't deny. 사랑은 아는데 잠깐만 아무도 모르는 것으로.